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 김종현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일상에서 가끔씩 턱에서 딱 하고 소리가 나는 걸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대부분은 소리가 나는 건 문제가 되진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간혹 양악수술까지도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턱관절 장애가 있을 때 나타난 증상을 설명드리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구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입이 잘 벌어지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턱이 아프거나 입을 벌리거나 음식을 씹을 때도 턱이 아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턱관절 잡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입을 벌리거나 음식을 씹을 때 턱 주변에서 딱 하는 소리가 나거나 모래가 갈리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턱을 움직여주는 근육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부분들이 많이 긴장되어 있는 경우 턱관절 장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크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머리뼈와 턱뼈 사이에는 디스크가 있는데요. 디스크 자체의 위치가 변했거나 디스크를 감싸고 있는 조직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 턱관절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턱관절 장애는 증상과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먹는 약을 이용하는 약물치료와 물리치료, 장치치료, 주사치료, 수술치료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턱관절 장애를 치료하는데요. 그 원인과 증상에 따라서 적절하게 치료 방법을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턱관절 장애는 수술적인 접근 없이 약물치료, 물리치료, 장치치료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하고 구강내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턱관절 장애가 있을 때 과연 이 불편한 부분을 양악수술로 해결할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턱관절 장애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부정교합과 안면 비대칭은 양악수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교합과 안면 비대칭을 해결했다고 해서 턱관절 장애의 모든 원인을 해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양악수술 후에도 턱관절 장애가 완전히 치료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 턱관절 상태에 따라서 양악수술로 턱관절 장애가 해결되기도 하고 해결되지 않기도 합니다. 특히 근육의 문제 같은 경우는 양악수술로 해결되는 경우가 많지만 턱관절 뼈나 턱관절 디스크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양악수술을 통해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양악수술을 하는 방법에는 아이브이알오, 에스에스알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방법이 턱관절 장애에 미치는 영향이 조금 다릅니다. 수술 전에 턱관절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수술하는지를 전문의와 꼭 상의하시고, 본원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턱관절 장애에 맞는 수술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악수술 상담을 받으실 때 그 병원에서 너무 한 가지 수술 방법만 고집했다라고 하면 상담 후 집에 가서 과연 그 병원에서 내가 수술 받는 게 맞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턱관절 장애가 있는 경우에 양악수술을 절대로 할 수 없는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턱관절 장애가 있다면 양악 상담 시에 꼭 주치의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악수술 후에 턱관절과 관련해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입을 벌리는 연습을 할 때 턱에서 소리가 난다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수술 직후에는 근육이 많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입 벌리는 연습을 통해서 입이 벌어지는 양을 확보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턱관절에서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는 턱관절의 디스크가 자기 자리에서 벗어났을 때가 대부분인데요. 양악수술 직후에는 턱관절의 위치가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을 벌리는 양을 확보할 때까지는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더라도 열심히 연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입 벌리는 연습을 할 때 통증이 너무 심한데 그래도 계속 입 벌리는 연습을 해야 되냐는 질문인데요. 수술 직후에는 근육이 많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입 벌리는 연습을 할 때 통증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입을 벌리는 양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통증을 조금 참으면서 연습을 꼭 하셔야겠습니다. 네, 수술 후에 입 벌리는 연습이 아프고 힘든 과정이지만 빠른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턱관절에서 나는 소리는 대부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턱관절 장애와 양악수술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양악수술을 고려하신다면 턱관절을 잘 이해하고 있는 구강악안면외과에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유구강악안면외과 김종윤 원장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